우리 교회에서 제일 바쁜 사람이 있다면 아마 송하은 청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볼 때 학생의 예배부터 건반을 계속 해요. 기도한 대로 하나님이 응답 주신 것 같아요. 저 친구 피아노 치고 반주하기를 원했는데 하나님이 아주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룩한 우리 수고하는 우리 하은이 위해서 축복하는 박수. 근데 깜짝 놀랍니다. 잘 쳐요. 그렇죠? 가끔 이제 오묘한 화음도 넣긴 하지만 중간중간 그래도 잘 쳐요. 너무 좋습니다. 자, 우리 하은이가 오늘 피아노 치는데 눈이 더 커져 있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집중하면서 치는 거죠. 악보가 밝히 보이길 바라면서. 그래서 오늘 오후의 제목이 이겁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밝히 보는 삶, 은혜의 삶. 우리가 밝히 봐야 되겠죠. 그래서 아까 점심 때 먹고 갔는데 소예배실에 죄송합니다. 어떤 권사님이 저 눈이 밝아졌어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껍질을 하나 벗겼더니 이제 안 보이는 게 없대요. 그렇죠? 여하튼 <laughs> 눈이 밝아지는 분들이 많아서 좋겠는데 육안과 함께 영안이 밝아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좀 밝히 볼 수 있는 삶, 앞길이 캄캄하고 어둡고 안 보이는 것 같아도 우리 인생은 밝히 볼 수가 있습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이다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우리가 사는 길 정말 나그네 길이죠. 이 땅에 우리의 삶은 나그네적인 삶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목적이 있는 나그네입니다. 본향이 있고 가야 될 분명한 나의 고향이 있습니다. 천국 소망 바라보면서 우리는 이 땅에 나그네로 살지요. 그러나 또 한편으로 목적이 없이 나그네로 사는 인생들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죠. 그들은 갈 바를 몰라서 방황하며 삽니다. 이리저리 어둠에 갇히게 되고 때로는 동굴도 만나고 터널도 만나면서 갑갑하게 살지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다윗입니다. 다윗은 시편 23편 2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할렐루야. 다윗만 그럴까요? 저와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셔야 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돼야지 우리의 목자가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먼저 정리가 돼야지 당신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 그분을 인도함 받는 다윗처럼 우리 역시도 하나님께 인도함 받는 그 길로서 걸어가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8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입니다.
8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아멘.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오늘 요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찬송가 524장을 작사 작곡한 조지 프레드릭 루트라는 분이 이 말씀을 배경으로 갈 길을 밝히 그 찬송을 만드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찬송과 함께 우리 역시도 갈 길을 밝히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서로 간에 장님이 되면 안 되고 우리 옥포영광교회는 서로 간에 눈 뜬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한번 옆에 분한테 인사합시다. 눈 뜹시다. 예, 오후에 특별히 이 인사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눈 뜹시다. 알겠죠? 그래서 신곤증, 춘곤증, 뭐 오지요. 어느 기사에 봤더니 김정은 그 북한 이렇게 회의할 때 나이 드신 85세 된 그 어떤 사람이 졸고 있는데 그 사람의 앞길이 어떨지 모르겠대요. 그러니까 감히 얘기하고 있는데 조니까 감히 얘기하면 되는데 뭐냐면 김정은을 우습게 보는 불경죄에 해당되기 때문에 과연 숙청이 될까 안 될까 그런 기사가 나온 걸 봅니다. 이처럼 북한은 졸면 죽습니다. 근데 우리 교회는 졸면 안 죽어요. 단지 민망합니다. 그러니까 여하튼 눈 뜹시다. 그러니까 오늘 제목처럼 밝히 보는 제목을 하는데 밝히 볼 수 있도록 눈 뜹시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인생 가운데 정말로 갈 길을 밝히 봐야 되는데 그 밝히 보는 이유가 있고 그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회개할 때 길을 밝히 보여요. 그러니까 죄로 가만히, 죄로 앞이 캄캄하고 죄가 막혀 있으면은 보지를 못합니다. 사울이라는 인물, 사도 바울이죠. 그러니까 율법의 죄에 얽매이다 보니까 갈 길을 몰라 방황했습니다. 그냥 예수님 믿는 사람을 핍박하는 것이 진짜인 양 착각했습니다. 그런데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가 어떻습니까? 회개하게 되고 눈이 열리며 그 길을 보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회개할 때 눈이 밝아지는 겁니다. 신앙생활에 죄가 해결되지 아니하면 늘 갑갑하고 답답하고 어두운 겁니다. 아까도 예를 들었듯이 눈의 껍질을 벗겨내야 되는 것이 뭡니까? 회개입니다. 오늘 시편 30편 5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전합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아멘.
우리가 새벽마다 지금 나누고 있는 성경이 예레미야서입니다. 예레미야서는 1장부터 이제 시작하는데 전부 무슨 말씀이냐면 회개하라, 회개하라, 남유다야, 유다 백성들아 회개하라, 왜 듣지 아니하느냐, 회개하라, 계속 그것을 선포하고 있는 거죠. 오늘 말씀에도 있듯이 회개하고 죄악을 걷어낼 때 우리의 눈이 밝아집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못하는 원인은 뭐냐? 죄악 때문입니다. 죄가 누르고 있으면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못합니다. 죄가 있으면 하나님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꽤 친밀하게 창조된 최고의 피조물이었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보았고 하나님과 대화했고 하나님은 또 아담과 하와를 보면서 너무 기뻤습니다. 그러나 친밀한 관계가 언제 깨졌습니까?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해서 죄를 지으면서 눈앞이 캄캄해진 거지요. 즉 죄악이 하나님의 인도를 방해하게 됩니다. 죄를 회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과 멀어집니다. 신앙생활에서도 죄가 해결되지 아니하면 신앙생활이 아무리 제가 강단에서 기뻐하셔야 됩니다, 감사하셔야 됩니다 외친다 한들 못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내 심령이 아직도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는 해결되시길 바랍니다. 해결돼야지만이, 회개가 돼야지만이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 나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회개는 예수의 보혈로 씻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완전히 내려놓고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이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내 안에 심령이 물로 씻을 수 없습니다. 내 안에 심령의 죄는 예수의 진한 보혈로 씻음 받아야 됩니다. 예수님 아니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의 보혈 깨끗이 씻김을 받는 사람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못하면 여전히 어둠에서 헤맵니다. 교회를 다녀도 기쁨이 없습니다. 교회를 다녀도 힘이 없습니다. 교회를 다녀도 소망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두우니까요. 이 어둠이 걷혀야지만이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깨닫게 되고 예수님에 대한 소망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밝히 보기 위해서 첫 번째 준비할 것은 자복하는 겁니다. 철저하게 통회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해는 2022년 무릎으로 꿇고 날마다 철저하게 죄를 자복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사하심을 받음으로 깨끗하고 밝은 모습으로 주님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거기에 하나님의 손길로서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것은 더러운 그릇은 절대적으로 담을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도 얘기했죠. 아무리 금그릇이다 은그릇이다 할지라도 그 그릇이 더럽다면은 하나님이 사용을 안 하시는 겁니다. 깨끗한 그릇을 하나님이 쓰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고백하지 않는 죄가 있다면 즉시 고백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회개하고 자복하면 길이 열리고 갈 길이 밝히 보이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준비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자백하고 고백하면 하나님이 그냥 깨끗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다윗의 이 기도처럼 우리도 고백합시다. 시편 51편 10절 말씀인데요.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할렐루야. 성령을 거두지 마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주의 성신이 회복되게 도와주옵소서. 이같이 기도할 수 있는 성도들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음으로 나아가는 한 해가 되셔야 됩니다. 나에게 심령이 찔리고 있다면 그것이 은혜입니다. 아무 잘못은 했는데도 별로 심령이 깨닫지 못하고 있다면 그건 정말 빨간불이 돼야 됩니다. 주일에 주일을 범할 때 마음이 괴롭다, 그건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신호니까요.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못하는 마음이 너무 괴롭다, 그것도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내 마음에 성령님이 주시는 신호니까요. 그런데 괴롭기만 하고 괴롭기만 하면 안 되는 거죠. 괴로우면 수정하셔야 됩니다. 방향을 바꾸셔야 됩니다. 그게 뭡니까? 여호와께 돌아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귀 밝히 보기 위해서는 첫 번째, 자복하고 회개함으로 깨끗한 마음으로 준비되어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내 안에 정직한 영으로 하나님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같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밝히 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읽어봅시다. 시작.
기도할 때 밝히 보이게 됩니다. 기도할 때. 남북전쟁은 4년에 걸친 노예해방 전쟁으로 전사자의 수가 무려 60만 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처참한 전쟁 앞에 남군이나 북군이나 할 것 없이 양쪽 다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미국이라는 나라가 기독교니까요. 당시 남부 대통령은 제퍼슨 데이비스였고 북부 대통령은 에브라함 링컨이었습니다. 데이비스는 남부의 백성들에게 기도의 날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하죠. 기도야말로 전능하시며 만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입니다. 기도는 적과의 싸움에서 남북연합에 가담한 남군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는 방패가 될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라고요. 이 소식을 들은 링컨은 흑인들을 노예처럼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남부연합의 모습을 비판적으로 보았지요. 링컨의 말은 이렇습니다. 다른 사람의 이마에 흘러내리는 땀에서 이익을 차릴 욕심으로 감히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청한다는 건 이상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이렇게 전합니다. 남과 북이 같이 성경을 읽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며 상대방을 이기게 해달라고 호소하고 있다. 양쪽의 기도가 모두 받아들여질 수 없다. 어느 쪽도 소원하는 바를 이룰 수 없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만이 목적을 가지고 계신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북군도 기도하고 남군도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북군이 이기게 도와주옵소서, 남군이 이기게 도와주옵소서. 똑같이 동일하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어떨 것 같아요? 조금 애매할 것 같습니다. 링컨은 우리 북군은 그렇게 기도하지 말자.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나님을 내 편이라고 주장하기보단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자라고 기도하자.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주옵소서가 아니라, 하나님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편으로 가자. 내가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이 나를 의의 도구로 삼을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라고 링컨은 오히려 자기의 모든 의를 내려놓는 기도를 하자고 권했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잘 알듯이 하나님은 북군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기도하였더니 지혜를 보게 되었고, 기도하였더니 하나님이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대통령으로서, 지도자로서, 사령관으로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내가 설 수 있도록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도 이와 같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 내 삶을 도와주옵소서가 아니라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삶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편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제가 서겠습니다. 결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할 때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오늘 6절 말씀은 우리에게 교훈하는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아멘. 오늘 뭐라고 말합니까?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이렇게 말씀하죠. 이 말은 기도할 기회를 만들라는 뜻입니다. 기도하는 좋은 기회에 기도하라는 의미입니다. 기도할 기회를 만들어 기도하는 신앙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습니다. 유다의 히스기야는 앗수르 대군 18만 5천 명이 포위했을 때 하나님을 비방했을 때 성전에 올라가 기도하지요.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주셔서 그 앗수르 대군 18만 5천 명을 무찔러 버립니다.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강단에서 또한 하나님께서 이 성경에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고 우리에게 계속 권면하는 겁니다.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지금은 두 손 모으고 기도할 때입니다. 지금은 우리 교회가 무릎을 꿇을 때입니다. 아니 대한민국이, 아니 전 세계가 지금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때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기도할 기회를 주었음에도 혹여 기회를 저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회를 얻어서 기도해야 될 판인데 기회를 줬음에도 기도를 하지 않는다면 이건 더욱더 가슴이 아픈 얘기입니다. 그 길은 어두울 수밖에 없습니다. 오전에 말씀드린 기도는 문제 해결의 분명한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 기회를 만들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면 문제 해결에 어둠이 걷히게 되고 밝은 길이 보이게 됩니다. 가만히 성경의 역사의 현장을 들여다보면 거기에 보면 전부 기도의 현장이었습니다. 기도할 때 그 문제들이 무너지고 열어가고 채워가는 해답으로 역사하는 것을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회를 만들어서 기도하는 교회, 시간을 만들어서 기도하는 교회, 우리 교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홍수가 범람하지 못합니다. 염려나 문제나 모든 그 어두운 가운데 갈 길을 밝히 볼 수 있는 눈이 열릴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과 3절 말씀, 우리 잘 아는 말씀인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믿으시면 아멘. 은밀한 일을 보고 싶으신 분 아멘.
다시 물어볼게요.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고 싶은 사람 아멘. 그러면 기도하셔야 됩니다. 당장이라도 기도하셔야 됩니다. 내일 새벽부터라도 결단하며 기도하셔야 됩니다. 요즘 왜 새벽이 와르르 무너졌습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져야 되는데 기도의 모습이 무너졌어요. 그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때부터는. 내 앞에 여리고성이 무너져야 되는데 우리의 기도의 마음이 무너졌으면 문제가 됩니다. 우리 옆에 분한테 인사합시다. 기도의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큰일입니다. 지금 웃을 때가 아니에요. 기도할 때지. 기도하셔야 됩니다. 내일부터 한번 애써봅시다. 저를 위함이 아니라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께 갈 길을 밝히 보여달라고 기도합시다. 하나님께 수술 받으러 나오십시오. 그래서 영적인 눈이 열림을 통해서 밝히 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쉬지 말고 기도합시다. 힘써서 기도합시다. 기도 외에는 이런 답이 없다라고 주님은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응답이 우리 성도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갈 길을 밝히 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을 신뢰할 때 길이 보이는 겁니다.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고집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니느웨로 가라 가라 했는데 다시스로 갔잖아요. 결국에 그는 스월 큰 고기 뱃속에 가둬서 하나님이 그에게 회개시키죠. 자복하게 하고 사하셔서 토해낸 그의 모습은 다시 결단하며 사명을 가지고 니느웨로 가지요. 결국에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전하게 되면서 니느웨 성이 회개하는 성, 구원받는 성으로 바뀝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언젠가도 말씀드렸는데 1967년에 이스라엘과 아랍 연합군의 6일 전쟁을 합니다. 이스라엘의 승리로 끝났지요. 전력적으로는 이스라엘은 아랍 연합과는 그 규모 차이도 엄청났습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이스라엘이 이제 망했구나 그런 예상을 했지만 의외로 이스라엘이 이겼습니다. 당시 전쟁이 일어났을 때 모든 언론은 이스라엘이 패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아랍연합의 군사력이나 경제력과 비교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6일 전쟁이 발발하기 전에 이스라엘은 성명을 하나 발표하지요. 우리는 누구에게도 공개하지 않는 최신의 무기를 가지고 있다. 그 무기 때문에 전쟁에 반드시 이기게 될 것이다 라고 선전포고의 성명을 합니다. 이스라엘은 승리를 거둔 후에 그 비밀 경기를 밝히게 됩니다.
그 비밀병기는 뭐냐? 바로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도 동일하신 하나님을 지금 믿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요 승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이기려고 하면 때로는 지고 자빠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앞서서 하신다면 우리는 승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이 나라가 아람 연합군을 보면서 떨리지 않았겠습니까? 두려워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에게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이길 것이다. 우리에게 비밀병기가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을 믿는 사람들을 책임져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만이 갈 길을 인도받는 줄 믿습니다. 입술로 믿는다 하지만은 정작 행동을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은 없는가 돌아봐야 됩니다. 믿습니까 할 때 아멘으로 대답은 하지만은 정말로 그 아멘의 모습이 내 삶에 있는가 돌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은 우리 하나님은 그 신뢰한 만큼 행해 주시는 겁니다. 시편 32편 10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루리로다. 아멘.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지만은 여호와를 신뢰하면 그 인자하심이 둘러 진쳐주시는 겁니다. 악인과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가 비교되면서 언급되고 있지요. 그들은 각각 다른 삶을 산다고 증거합니다. 악인은 많은 슬픔 가운데 살지만 여호와를 신뢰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은요, 당신을 믿고 신뢰하는 사람들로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갈 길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소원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거짓말하는 거 아니죠? 시편 37편 4절에 이 말씀이 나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보십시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내가 소원을 꾸고 내가 기도한다 하여도 거기에 하나님이 없으면 그 소원은 헛된 소원이 됩니다. 그러나 조금 부족할지라도 소원이 있다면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그 소원은 이루시는 소원이 될 줄 믿습니다. 요셉이 어릴 적에 하나님께 꿈을 가졌고 소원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요셉의 특징이 뭡니까? 어느 형편 어느 환경에 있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습니다.
보디발의 집에서는 뛰쳐나오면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서 죄에서부터 뛰쳐나왔고, 감옥에서 있어도 그는 죄짓지 않고 성실한 모습으로 오히려 감옥 안에서도 인정받아서 그 감옥에서도 일을 하는 편한 일, 맡겨진 주관하는 일을 했습니다. 결국에 하나님은 기뻐하는 요셉, 그 요셉에게 꿈을 주신 대로 애굽의 총리 대신으로 만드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소원이 있다면 그 소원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십시오. 그러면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이 찬송가의 가사처럼 올해는 밝히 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열심으로 나오시길 바랍니다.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길 때 우리의 앞길은 볼 수가 있고 밝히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먼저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제 회복하며 심령을 깨끗하게 준비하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죄를 고백함으로 하나님과의 간격이 좁아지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특권 영적 호흡을 선택하지 말고 쉬지 말고 꾸준하게 열심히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를 하는 것을 아는 게 아니라 기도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성경 말씀, 하나님 말씀을 읽는 것을 아는 것을 아니라 읽어야 되는 겁니다. 전도하는 것을 아는 것이 아니라 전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 그냥 아는 지식적인 믿음이 아니라 깨닫고 행동할 수 있는 살아있는 믿음으로 적용될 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역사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은 밝은 길이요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어주십니다. 가뭄 은혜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홍수가 범람해도 걱정이 없습니다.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시들지 않습니다. 이 얘기 누구 얘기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얘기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갈 길을 밝히 보시고 환경 가운데 믿음으로 확신 가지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옆에 주님이 분명히 동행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엠마오 말로 가는 그 제자들 마냥 지금도 여전히 나와 동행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도 인격으로 영안이 열리지 못해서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밝히 보지 못하는 그런 인생 되지 말고, 아, 나와 지금 동행하시는 주님이 계시구나, 하나님이 계시구나 밝히 보면서 그 하나님 의지하면서 날마다 나아감으로 하나님의 이루심, 역사하시는 현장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한테 마지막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